어, 국제기준에 규정된 인권 존중에 대한 책임을 다할 필요성과 투자 수익과 세계 번영에 의존하는 사회적 자산으로서 인권보호의 중요성을 모두 인식하고 주주회의 및 공공정책 참여와 같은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송준호의 생활 이에스지입니다. 네, 오늘은요, 유엔피알아이가 이 social S, 사회 영역을 강조한 이니셔티브인 어드밴스를 출범해서요, 짧은 기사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드밴스가 이제 보면은 청정 산업이 이제 도약하면서 이제 투자자들은 친환경적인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다고 말한다. 최근에 뭐 우리 이코노미스트 칼럼에서도 이제 나왔듯이 ESG 중에 제대로 할 수 있는 것만이라도 좀 잘해보자 하면서 이제 E의 특히나 배출량 영역에 먼저 좀 집중해보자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물론 그 칼럼의 요지는 다 잘해야 되지만 그거 다 못하니까 적어도 요거 하나만은 좀 잘해보자 하는 게 바로 환경 영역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쨌든 이에스지를 고루 잘해야 되기 때문에 그동안 도외시되었던 어떤 소셜 영역에 대해서 잘 챙겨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해외를 봤을 때 환경 영역이 아무래도 제일 잘 부각이 되어 있고요. 거버넌스 영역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에서 좀 특이하게 좀 많이 강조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국내외로 소셜 부분이 많이 좀 소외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이 이유 같은 경우에도 taxonomy를 먼저 환경 영역에서 내고 그 다음에 그 taxonomy를 기반으로 social taxonomy를 냈죠. 그렇지만 이제 아무래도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이제 소셜이 여전히 좀 강조가 되어져야 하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UN PRI 투자자들의 모임이죠. 책임 투자 원칙. 여기가 지난 일 일 사회 문제와 인권에 대한 최대 규모 이니셔티브인 어드밴스를 출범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어드밴스는 기관 투자자들이 함께 협력해서 인권 및 사회 문제에 대한 조치를 취하는 스튜어드십 이니셔티브입니다. 어, 투자자는 회사 및 기타 의사 결정권자와 집단적 영향력을 사용해서 근로자, 지역사회 및 사회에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게 할 예정이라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네, 이 어드밴스 지금 누가 모였느냐, 그리고 얼마 모였느냐 또 봐야죠. 보니까 삼십조 달러, 삼경원 정도의 관리자산을 대표하는 이백이십 명의 투자자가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꽤 많이 모였죠. 백이십 곳이 재생가능 에너지 또는 추출산업에 속한 초기 중점기업 사십 개와 참여를 주도하거나 지원하는 역할을 맡게 된다. 이제 백이십 개 기업이 중점적으로 지금, 어, 맡고 있는 것이고요. 어, 어떤 곳이 있냐? 자, 보시면 여기 뭐 제철, 일본 제철 포스코 같은 이제 철강 기업들, 오스테드나 엔지, 넥스트라 에너지 같은 그런 에너지 기업, 리오틴토와 같은 광산 기업 같은 곳들이 있죠. 알더블유이도 에너지 기업. 자, 그러면 여기 뭐 보시면은 소셜 영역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철강 영역이라, 철강 영역에서도 중대재해 처벌이라든지 이런 산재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주의가 필요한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소셜 영역도 중요하고요. 어, 에너지 영역 당연히 중요하죠. 에너지 영역에서 특히나 기존에 이제 석, 이제 석탄 화력 발전 이제 화석연료 에너지에서 재생에너지로 넘어가면서 우리 공정한 전환 이슈가 많이 발생하지 않, 않습니까? 저스트 트랜지션, 공정한 전환 혹은 정의로운 전환이라는 게 문제가 있는데, 그런 거죠. 이제 산업이 전환되면서 기존의 산업에서 일하시던 분들이 어떻게 새 산업으로 넘어가느냐, 이 일자리 문제가 굉장히 좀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일자리가 생기지만 오랜 기간 기존 산업에서 복무했던, 종사했던 그런 분들이 과연 새 산업으로, 신산업으로 넘어갈 수가 있겠느냐, 넘어가지 못한다면 실업자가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 리오틴토 같은 광산기업도 그렇죠. 광산기업 안에 여러 가지 환경 문제도 있지만 여러 해외에서 광부들의 안전 문제와 임금 문제, 처우 문제가 굉장히 좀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조사 자료들 이렇게 쭉 찾아보면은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그 우리가 이제 임금을 지급할 때 최저임금이 있고 또 그 생활 물가에 맞게 필요한 그 생활임금이라는 게 있는데, 그 이런 광산회사가 이제 최저임금이라든지 이런 거에 맞춰서 이제 주다 보니까 여러 가지 환경 문제들이 이제 많이 생기죠. 이거는 산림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생활임금을 맞춰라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어쨌든 이런 뭐 여러 가지 소셜 문제들이 다 엮여 있습니다. 다양성, 내부의 다양성 문제도 마찬가지죠. 어, 이사회 다양성이라든지 어떤 여성과 인종 문제 같은 것들, 특히 이제 글로벌 기업 같은 경우에 이런 문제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백이십 명의 투자자들은 각각 인권 문제와 문제의 시급성과 체계적 특성을 인정하는 공개 성명서에 서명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 성명서에서, 어, 국제기준에 규정된 인권 존중에 대한 책임을 다할 필요성과 투자 수익과 세계 번영에 의존하는 사회적 자산으로서 인권보호의 중요성을 모두 인식하고 주주회의 및 공공정책 참여와 같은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열심히 하겠다는 거죠. 네, 피알아이의 데이비드 애킨 최고 경영자는 어드밴스를 통해 투자자들이 보다 야심찬 책임을 갖고 있도록 나아갈 기회를 제공하고 인권과 사회 문제에 대한 행동을 가속하는 것을 목표할 것이다. Climate 백 플러스, 이제 백 플러스의 선례를 통해서 기업의 협력적 참여에 대한 접근 방식이 효과적인지 또는 그렇지 않은지 명확하게 밝혀졌다. Climate Action 백 플러스는 이제 기후에 관해서 중요한, 아주 많은 중요한 기업들이 모여있는 이니셔티브죠. 그래서 그 모델을 인권 프로그램에 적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환경 부분에 있어서 많은 발전들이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소셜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taxonomy에서도 환경 taxonomy에서 social taxonomy가 나왔고, 또 그 전에 이제 이니셔티브들이 다양하게 만들어지고 여러 가지 시도들이 있어 왔습니다. 환경 부분에서 이런 것들을 응용해서 이제 소셜 부분에 적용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실제로 뭐 이에스알에스 최근에 이제 공시, 유럽의 기업 지속 가능성 공시 있지 않습니까? 씨에스알디 그거의 이제 기술적인 부분인데 이에스알에스가 그것도 이제 보시면은 그 열두 개의 보고서 중에 이렇게 이에스지로 나눠서 각 부분에 대해서 공시법을 보여주는 가이드라인이거든요.
그것들을 보시면 ESG 중에 E가 제일 많습니다. 그 다음에 소셜이 많고 G는 두 개에서 하나로 줄었습니다. 이런 것처럼 어쨌든 어, 환경 부분에서 여러 가지 시도들이 있어 왔고 발전들이 있어 왔기 때문에 이에스지에서 또 그 환경 부분의 시도들이 하나의 베이스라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피알아이는 먼저 각 회사에 참여하는 투자자 목록을 게시하고 자체적인 인권 정책 및 실사 프로세스를 일 년 이내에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금속 및 광업과 재생에너지 두 부문에 사십 개 회사로 참여가 시작되었으며 오 개년 이니셔티브 기간 동안 다른 부분 및 정책 입안자들이 별도로 더 많은 참여가 이루어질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피알아이는 연간 진행 보고서를 발행하고 또 투자자 및 이해 관계자에게 명시된 목표에 대해 이니셔티브의 진행상을 정기적으로 업데이트 제공할 예정이고, 서명 자문위원회, 기술자문그룹 이 두 개의 자문그룹에 의해서 지원을 받고요. 뭐 워킹 그룹 이런 것들이겠죠. 어, 이니셔티브는 이들 두 그룹과 긴밀히 협력하여 전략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각각의 전문 지식을 활용하게 될 것. 또 하나의 네트워크가 형성이 됐습니다. 이제 좀 집중해서 봐야겠죠. 유엔피알아이가 또 내기도 했고, 유엔피알아이가 내기도 했고, 어쨌든 자금이 몰려있는 곳이기 때문에 또 가치가 있는 곳에 또 자금이 몰리지 않습니까? 어, ESG 중에 이제 소셜 부분에 또 자금이 몰리기 시작하면서 점차 아마 발전이 되어 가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인권 실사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다뤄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